자, 그 다음에 끝이 아니죠. 자, 일단 우리가 무비 4 가지고 하면 어차피 구조는 똑같으니까 하나 가지고 그냥 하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info 한번 보시고요. 아이고, 자, 이거 좀 망했네요. 이거 망했습니다. 이거 처음부터 좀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무비 4가 여기서 무비 3이 한번 바뀐 이후에 drop NA가 돼가지고
음,
순서가 중요해요. 여기서 자, 다시 갑니다. 다시 불러오고 결측치 처리하시고, 그죠? 아예 뺄 건 다 빼는 거예요, 먼저. 그 다음에 이상한 데이터, 요거는 결측치 처리하기보다는 오기입 데이터 처리라고 하는 게 맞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결측치 처리 두 번째, OST부터 연출을 그냥 아예 삭제해버리는 버전이죠. 요걸 무비 4로 잡았고요. 그리고 평균값으로 채워넣는 방법. 자, 이렇게 순서를 지켜주시면 괜찮습니다. 자, 590개짜리죠. 무비 4는. 무비 5가 아까 900 몇 개짜리고. 자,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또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 게, 자, 관객수 예측이에요. 그죠? 그러면 요게 타겟이 될 겁니다. 자, 타겟인데, 자, 관객수예요, 여러분. 관객수. 숫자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수치 예측을 해야 되니까 회귀 모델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근데 보시면 오브젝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관객수가 약간 의심스러워요. 어떻게 생겼나. 그래서 먼저 보세요. 자, 관객수 underbar x. 이름이 참 이상해요. 자, 이렇게 불러오시면 수치가 있긴 한데 여기 뒤에 10,000명이라는 게 붙어 있네요. 요거를 이제 또 처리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1만 명이 아닌 애도 있어.
10,000명이 아닌 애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도 다 고려해서 처리해 주셔야 돼요.
그런 안 되는 건
자, 일단 저는 이제 이 명을 뺄 거예요. 만은 둬야 됩니다.
음.
만은 중요한 정보예요. 10,000명을 다 빼버리시면 안 돼요. 자, 그래서 명을 제거를 할 건데 replace 옵션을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명을 공백으로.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많이 없는 것들은 그냥 이게 그 수치입니다. 그리고 많이 있는 애들은 642에다가 곱하기 만을 해줘야 돼요.
아,
자, 그리고 여러분 요거 앞에 요 컴마 있죠? 컴마?
또 다시야.
컴마 있으면 요게 또 숫자로 우리가 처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컴마를 좀 지워줘야 될 것 같지 않나요?
네.
그래서 요거를 str replace, 컴마는 공백으로 또 고쳐주겠습니다.
전 또 썼네.
자, 됐습니다. 그 다음에 뭐 해야 되죠?
나는
많이 있는 애들만 골라내세요. 자, 이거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점, 일단 요거 한번 저장해야 돼요. movie 4 tmp라고 하겠습니다. movie 4 tmp 일단 이렇게 하죠. 자, 여기서 많이 있는 애들만 뽑아내야 돼요. 많이 붙어있는 애들. 자, 그러면 str 점 contains.
replace?
그렇죠? 많이 붙어있는 애들만 true로 나오죠.
응.
요거를 movie 4 tmp 점 loc로 걸러내시면 됩니다. 자, 얘네들 뭐 하고 싶은 거예요?
만 글자
만을 일단 없애시고,
그지 않았어?
자, 왜 안 없어졌을까? 잠시만요.
또 STR 안 붙여서
제가 str 안 붙였었나요?
안 붙였던 것 같아요.
아, 그러네. 자, 이렇게 없애주신 다음에 요거 아직 문자입니다. 숫자로 바꿔야죠. 그럼 as type. 자, 소수점도 있기 때문에 float으로 바꾸겠습니다. 그 다음 만을 삭제했는데 요게 숫자 만을 곱해줘야 된다는 의미잖아요. 이렇게 만을 곱해주시면 돼요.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요거 인덱스만 찾아가지고 이 값으로 고쳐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얘를 일단 movie 4에 tmp2라고 합시다. 얘의 인덱스를 일단 뽑아야 돼요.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 movie 4 tmp 여기에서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넣으면 되지 않을까요? 요거를 대입을 해주시면 된다. 자, 되셨죠? 근데 이 기본이 이 movie 4 tmp가 기본이 object인 상태여서 숫자를 집어넣어도 object로 잡혀요. 그래서 나머지도 다 숫자로 바꿔야 되기 때문에 한 번 더 as int 해줄게요. as type. 됐죠? 요게 최종적인 관객 수죠. 그죠? 그럼 movie 4에다가 관객수 만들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요거 info에서 볼게요. 자, 요거는 원래 있던 건데 이제 우리가 이렇게 바꿨죠. 숫자로. 이거 이제 필요가 없어요. 이거 지우세요. 대문자인가?
자, 이렇게 해서 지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movie 5는 여러분 movie 5는 살려두셔야 돼요. 아까 여기 요거는 살려두셔야 됩니다. 이따 쓸 거니까. 자, 그래서 movie 4 다시 2. 자, 이름이 정말 구린데 정말 양해 부탁드립니다. 빠른 진행을 위해서 제가 이름을 생각할 시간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관객수 이제 뽑아가지고 이거 타겟으로 잡으시면 되겠죠.
네.
우리가 예측하고자 하는 값입니다.
이제 train.
자, 그리고 나머지가 train인데, 자, 나머지 다시 한번 볼까요?
아, train으로.
info를 또 봐야죠. info를 되게 많이 써야 돼요. 자, 몇 개 행은 지금 object로 잡혀 있네요. 그죠? 얘네들은 학습 못 시키죠?
네.
범주값이니까. 그래서 범주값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
one encoding.
기억나시나? 그러죠. 인코딩 해야죠. 그래서 데이터 전처리를 해야 되는데, 자, 수치 데이터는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표준화 및 정규화를 해주시고, 범주 데이터는 인코딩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근데 우리가 지금 쓸 거는 선형회귀인데, 선형회귀는 성능이 표준화나 정규화에 영향을 받지는 않아요.
음,
자, 그래서 일단 얘는 제외를 할게요. 자, 그럼 범주형 데이터를 인코딩을 해야 되는데 이거 좀 까다로울 수가 있어요. 자, 일단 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제목이에요, 제목. 그럼 제목이 좀 유의미한 데이터인지를 먼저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관객수를 예측하는데. 그죠? 자, 그러면은 저는 이렇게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아예 관계가 없진 않아요. 그죠? 제목에 뭐 마블 뭐 이런 거 들어가면은 좀 흥행이 요소가, 그죠?
아, 아, 네.
들어갈 수 있는데, 그거는 제목이 마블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그 제목 때문에 사람이 본다라기보다는 그 마블의 어떤 그 세계관 때문에 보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제목이 그걸 영향을 미친다라는 걸 잘 생각해 봐야 돼요.
그리고 제목을 만약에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제목이 좀 긴 것도 있고 문장으로 된 것도 있고 해서 저라면은 이거를 그냥은 안 쓰고 한번 tokenizing을 할 것 같아요. tokenizing을 하거나 안 쓰거나 둘 중에 하나 할 것 같은데 저는 일단 빼겠습니다.
음,
왜냐하면 제목 인코딩 하려면 제목이 같은 영화가 몇 개나 있겠어요. 범주가 한 900 몇 개 생긴다는 얘기거든요. 데이터 개수만큼 생겨요.
음.
그러면 특성만 엄청 많아져서 차원의 저주에 빠질 수가 있으니까 제목을 제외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개봉이요. 개봉. 자, 개봉. 개봉은 한번 볼까요? 개봉이 개봉 날짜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유니크 해서 보세요. 유니크. 아니면 value count. 그러니까 유니크가 낫겠네요.
아, 진짜 많네.
네, 자, 이거 엄청나게 많아요. 자, 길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쉐입에서 보시면 돼요. <clears throat> 388개의 지금 그 유니크한 값이 나와서 요것도 인코딩하면, one-hot encoding 하면은 388개의 column이 생깁니다. 자, 그럼 요건 어떻게 하냐? 요거 제외하실 거예요?
좋아할 것 같아요.
제외하실 거죠. 저는 안 할 겁니다.
왜요?
자, 개봉이 자, 여러분 이게 방학 시즌이나 자, 아니면은 뭐 여름 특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그죠?
어, 그러면 연도 다 빼고 쓰겠다.
네, 아마 저도 이 영화 쪽은 지식이 많이 없어서 확실하진 않은데 이 영화의 그 성패, 흥행을 가르는 어떤 계절이나 이런 게 있을 겁니다.
응,
개봉 시즌이 있을 거예요. 저는 이게 좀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그럼 월만 그가 시즌.
개봉 시즌이 영향을 미칠 것이다, 관객 수에. 전 그렇게 판단을 해요. 자, 그럼 이 388개를 쓰고는 싶은데 너무 많잖아요. 그죠? 그럼 저는 이렇게 할 겁니다. 개봉을 범주를 줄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개봉 시즌이라는 걸로 바꿀 겁니다. 이거를 이제 월로 해도 될 것 같고요. 저는 계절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계?
그래서 계절로 바꿀 거예요.
그래서 요게 계절로 바꾸면 또 뭐가 좋냐면 나중에 장르 예측할 때도 좋습니다. 여름에는 뭐 공포를 좀 많이 본다거나 뭐 봄에는 로맨스를 좀 많이 본다거나 그럴 수 있으니까.
음,
그래서 아예 버리지는 않고 이 개봉 날짜를 조금 범주를 줄이면서도 압축된 형태로 우리가 이 정보를 사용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저는 할 거다. 참고를 하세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바꿀 겁니다. 일단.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또 보죠. 몇 개만 더 보겠습니다. 저는 이 시즌을 계절로 한번 나눠보고, 자, 등급. 자, 등급도 한번 봐야죠. 자, 등급도 유니크 해서 보시면 되는데 4개밖에 안 돼요. 그죠? 얘는 one-hot encoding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르.
그것도 아까
자, 장르 한번 볼까요? 자, 장르도 유니크 해서 쉐입해서 보시면 됩니다. 자, 182개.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죠? 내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 포인트에 비해서 많죠. 자, 그럼 얘도 여러분들이 장르가 관객수에 영향을 미칠까요? 저는 좀 미칠 것 같습니다. 네. 뭐 다큐멘터리 뭐 이런 거는 관객수가 좀 적을 것 같고, 액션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액션, 로맨스. 자, 그리고 어차피 우리가 장르를 또 나중에 여기 장르 예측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죠?
그러니까 이걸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을 고민을 해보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장르 사용할게요. 사용할 건데 일단 한번 보시죠. 유니크. 보시면 액션, 범죄, 스릴러. 근데 여기 액션, SF 모험, SF 드라마 하면서 중복되는 것들이 꽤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또 뭐 줄이는 방법을 제각각 다 고민을 해보실 수 있는데 저도 뭐가 제일 좋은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저라면은 그냥 이렇게 할 것 같아요. 보통 가장 저라면은 이 장르를 나타낼 때 가장 잘 나타낼 수 있는 거를 제일 앞에 놓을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범죄도 좀 있고 스릴러도 좀 있다 라는 식으로 표현을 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앞에 있는 장르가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자, 앞에 한 개랑 두 개 정도만 잘라볼 거예요. 적절한 범위가 나올 때까지. 그래서 장르가 한 영화에 장르가 중첩되어 있어요. 그죠? 요거를 이제 처리를 해서 사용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전략을 짜시면은, 미리 전략을 짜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나머지 몇 개 더 있는데, 자, 시간이 좀 지났으니까 여러분들이 나머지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info에서 자, 이렇게 좀 몇 개 남았거든요. 자, 감독 어떻게 하실 거예요? 러닝타임, 배급, 국가 어떻게 하실 거예요?
감독은 써야 돼요.
감독은 써야죠.
펜 있으니까. 근데 돈 겁나 많이 버는 거 알죠?